결정을 한 거죠.
주최 측에서요.
네. 사진관 관련 분쟁이 잇따르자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네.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계약서 작성이 중요한데요.
만삭사진, 백일사진, 돌사진 이런 항목에 대한 개별적인 가격을 기재를 해서 최소한의 피해를 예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또한 법정 소송으로 이어질 경우 대한법률구조공단에서 무료로 법률 상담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계약서 꼭 쓰시고요.
포획도 불법, 판매도 불법, 대게 때문에 처벌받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주황색 속살을 가득 채우고 유혹하는 대게. 그런데 최근 대게 때문에 한 음식점 업주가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진작 알았으면 나도 안 했지.
그래요.
할머니 괜찮다 하기 때문에 안 했는 거지.
대게들 많이 먹잖아요.
식당을 운영하면서 손님상에 대게로 담근 간장게장을 내놓았던 것이 확인이 됐는데요. 처벌의 이유는 바로 암컷 대게 때문이었습니다.
이 식당 여주인 같은 경우는 유통 판매입니다.
예.
그러니까 포획도 금지되지만 이거 유통 판매자에 대해서는 처벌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개체수 유지를 위해 암컷은 모든 포획 활동을 금지하고 있는 건데요.
자, 이것이 대게 암컷이거든요.
네.
배가 둥글게, 복부가 둥글게 된 것이 암컷이고요.
예.
대게 수컷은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잡으면 안 되겠네요.
또 9cm 미만의 대게 역시 크기가 작아 포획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대게는 개체수 보존을 위해 금어기가 지정되어 있는데요.
소비가 있으니까 공급이 따르는 거 아니겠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아마 이걸 팔아주지 않고 소비를 시켜주지 않는다면은 어업인들이나 유통업자들이 건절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대게는 약 7년간 성장하기 때문에 보호가 필요한데요. 먹는 것도 파는 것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예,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요즘 일본발 방사능 공포로 불안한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일본 방사능만큼이나 주의해야 할 곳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방사선 검진 현장, 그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받게 되는 건강검진. 그런데 이때 내 몸에 노출되는 방사선 양이 얼마나 되는지 알고 계십니까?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인근 지역에서 검출된 방사능 양과 건강검진할 때 노출되는 방사선 양, 과연 어느 쪽이 더 높을까요?
그 일본에 4박 5일 뭐 그 어디 그 후쿠시마에 갔다 오신다는 거예요?
예, 만약에 예를 들어서 거기
양으로 보게 되면은 CT가 더 많긴 합니다.
그러니까 병원에서 건강검진 시 피폭되는 방사선 양이 원전 사고 인근 지역에서 검출된 방사능 양보다 더 많다는 것입니다.
더 정밀한 건강검진을 위해 일부 병원에서 과도한 CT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요.
오, 안전하다고 했는데요.
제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것이 바로 방사선 측정기입니다. 현재 수치가 0.16 정도죠. 실제로 넘지 말아야 할 기준 수치가 한 0.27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이 병원의 상황은 어떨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제 건강검진이 이루어지고 있는 한 대형 병원. 자, 근처에서 방사선 양을 측정해 보니 외부보다 무려 3배 정도 갑자기 증가합니다.
예.
게다가 이 CT 촬영 후 나오는 사람을 측정해 보니 놀라지 마십시오. 이 좀 전보다 무려 10배 증가한 4.5 밀리시버트를 기록합니다.
아이고, 10배가 늘었어요.
심지어 검사실 문을 열어놓고 청소를 하기까지 열려진 문 쪽으로 다가가니 계속 올라가고 있는 방사선 수치.
계속 올라가요.
값비싼 검진일수록 피폭되는 방사선 양도 높아진다고 하는데요. 바로 어제 대형 병원에서 250만 원짜리 건강검진을 받았다는 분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나이도 들어가니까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또 무슨 병이 생기나 이제 정기 검진하는 거지, 예방 차원에서.
CT 촬영을 포함해 받은 검사 목록만 수십 가지, 이 고가의 건강검진을 매년 받아왔다고 하는데요.
그 의사 선생님이 어느 정도 이게 저기 방사능을 쓰게 되고 어느 정도 받게 된다.
250만 원 가까이 하네요.
뭐 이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 있어요? 지금까지 받아보시면서?
그런 얘기는 못 들었어요.
한 번도 없어요? 7년 동안. 7년 동안.
대체적으로 그런 얘기는 잘 안 하던데.
안 해요?
네, 이 방사선에 다량 노출되는 검사를 하면서도 피폭 위험에 대한 경고는 하지 않고 있는 병원, 오히려
술을 많이 드시는 편이다 그러면은 복부 쪽 CT 포함해서 대장경까지 같이 구성해서 하셔도 되고요. 여성분 같은 경우는 갑상선 초음파나 유방 초음파도 같이 보시는 것도 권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이 높아질수록 더 많은 CT 촬영이 추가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아예 패키지 상품으로 팔리고 있는 건강검진 프로그램들. 그 속